자, 일단 육 점 영 패치가 여러분들 이번에 일월 구일에 합니다. 육 점 영 패치 일월 구일에 하고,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하는 것들 이미지랑 영상 몇 개 보여드릴 건데, 자, 일단은 이거 여기 지금 타워 아래에 있는 이 버섯 있거든요. 이 버섯이 하나당 영상에는 이 원씩 준다고 써져 있거든. 근데 아직 정식 출시가 되지 않아가지고 이게 얼마가 될지 모르겠는데, 이거를 먹으면 골드를 줍니다. 그러니까 거기에서 설명을 하기로는 그 실력 차이가 많이 나는 그 구도를 좀 어느 정도는 완화를 시켜주기 위해서 이거를 만들었다고 했어요. 그러니까 좀 너무 압도적으로 발리고 있으면 생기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두 라인 둘 다 생기는 건지는 모르겠어. 어찌됐든 간에 거기서 설명을 하기로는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. 자, 먹으면 여기에서 지금 이 원 준다고 뜨죠? 하나당. 나올 때는 얼마가 될지 모르겠고. 그 다음에 이 전령, 그리고 이거는 이제 마공학 포, 포탈이 없어지면서 또 새롭게 생기는 포탈인데, 이거는 칠 분 삼십 초부터 여기 미니맵 보시면은 넥서스부터 정글까지 가는 포탈이거든요. 여기 하나, 여기 아래도 아마 하나 있을 건데, 이게 칠 분 삼십 초부터 십일 분 삼십 초까지. 그 다음에 이런, 이런 식으로 가고요. 그리고 여기 이번에는 이렇게 가로로 가는 거. 이거는 이제 드래곤에서 바론에서 드래곤까지, top에서 bottom까지 한 방에 가는 거. 좀 더 길어요. 이번에 생기는 거는. 이거는 이제 십이 분부터 게임 끝날 때까지 양쪽 둘 다 생기는 겁니다. 이거 여기에서 타가지고 여기 아래까지 가는, 타면서 여기, 여기 아래 있죠? 여기 완전 앞에까지 가요. 원래는 이 딱 정글 레드까지만 갔었는데 완전 그냥 가로질러 가지고 여기까지 가버려. 삼거리 부시까지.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새로 바뀌는 전령. 전령입니다. 전령 종류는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. 이거 하나밖에 없고, 그리고 이게 타워에 부닥치면은 이렇게 세 갈래로 나눠져 가지고 이게 같이 타워를 공격하는 그런 시스템.
그 다음에 이거는 바론입니다. 바론. 약간 첼로 같은 느낌인데 바론이고, 이 바론을 먹으면 여기 아래에 약간 금색 테두리 생기죠. 이거 플러스 해가지고 미니언이, 새로운 미니언이 생기는데, 그 미니언이 어, 좀 이따가 이제 이미지로도 보여드리겠지만 영상이랑 이거 이 미니언이거든요. 이 미니언이 아군 미니언 체력을 채워줘요. 시스템이 그렇게 돼 있어요. 체력을 채워줍니다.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그 다음에 코르키가 rework가 되고, 그 다음에 나르가 나오고 뽀삐랑 럼블이 나옵니다. 신챔 세 개. 그 다음에 뭐 이거는 뭐 신규 모드, 신규 모드고요. 이런 식으로 뭐 궁극기 강화해가지고, 궁극기인지 뭐 스킬이 이렇게 강화가 돼가지고 하는 모드인데, 새로운 모드. 뭐 이런, 이런 식으로 뭐 루시안 궁극기도 이렇게 많이 나가고, 피즈 궁극기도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은 보상을 주는. 그 다음에 이렇게 이 돌거북 바뀌는 거. 그러니까 뭐 번들시티인가 머식인가 밴들시티인가 그걸로 바뀌어가지고 지금 컨셉 자체가 그냥 싹 다 바뀌어요. 정글몹이랑 다 이렇게 두꺼비, 칼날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타워에 있는 아까 버섯. 그리고 이거는 전령이고, 이거 이 바론을 먹었을 때 이 원거리 미니언이 이제 아군 미니언을 체력을 회복시켜준다. 이거 늑대고요. 바론. 뭐 느낌이 있잖아 여러분들. 좀, 좀 멋있어졌잖아요. 아, 할로윈 느낌도 살짝 나잖아. 그죠? 그리고 red, red buff. 그래서 이번에 그 공룡도 사라지고, 제가 볼 때는 그, 그 마공아 그 패키지 있잖아. 라인에서 나오는 그것도 사라지는 것 같아요. 그거 플러스 해가지고 이 육 점 영 패치하면서 내구도 패치도 같이 들어오거든요. 내구도 패치가 들어오면서 그 뭐 아이템, 피흡 아이템이랑 이런 것들 너프 먹고 그런 거, 뭐 힐량이랑 이런 거 진짜 대규모 패치를 많이 할 거예요 이번에 하면서. 잠시만요. 이번에는 이제 영상인데, 이거거든요. 이거 이제 바론 잡는 영상. 이렇게 바론을 잡으면 여기 아래 이제 원래는 보라색이었잖아. 근데 이제 약간 황금색으로 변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가면서 이 미니언 강화되는 거 보이죠? 요런, 요런 느낌. 그리고 이거 이거를 보셔야 되는데, 이게 지금 강화된 미니언인데 얘가 지금 여기 앞에 있는 근거리 미니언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걸 한번 보세요. 봐봐요. 얘 체력이 차잖아. 차지, 조금씩 차지. 봐봐. 조금씩 차거든요? 그죠? 죽어야 되는데 체력이 계속 차니까 안 죽잖아. 어, 이런 느낌. 그 다음에 여기 아래 이제 버섯이 나오는 그런 걸 보여주는. 먹으면 다 돈입니다. 그리고 이거 이제 포탈 타는 거, 이게 칠 분 삼십 초에서 십일 분 삼십 초 타가지고 여기까지. 아, 근데 포탈은 솔직히 말하면 없었으면 저는 좋지 않았을까 싶기는 한데, 그 다음에 이제 레드 버프 나오는 거, 이거는 바론. 근데 바론이 좀 포스가 없어요. 이건 블루. 포스가 많이 없긴 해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전령 잡는 모습. 전령 잡아서 이제 소환까지. 소환해서 얘가 이제 저렇게 해가지고 박치기 하면 이 세 갈래로 지금 나와가지고 같이 공격하죠.
타워 금방 부서지긴 한다. 얘네는 타워 먼저 타겟팅이구나. 여기 이 차 타워 앞에도 버섯이 있네요, 여러분들. 버섯이 부서지네. 그 다음에 이제 전령 나오는 모습. 대충 이제 이런 패치가 들어옵니다. 일월 구일에. 일월 구일에 들어오는데 시즌 종료가 일월 구일이랑 그 패치 들어오는 날이랑 같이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보통은 패치가 되고 나서 하루 뒤에 그 시즌이 바뀌거든? 그러니까 바로 바뀌면은 적응하기 힘드니까 하루 정도는 바뀐 거 그래도 시즌 바뀌기 전에 한번 해봐라, 테스트 해봐라, 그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하루 뒤에 딱 시즌이 바뀌어가지고 일월 십일쯤에 시즌이 바뀌지 않을까, 제 개인적인 생각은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제 대규모 패치 들어오는 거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세 달에 한 번씩 계속 공부를 해야 되는 거잖아. 뭐 아이템들도 분명히 뭐 지금 지크랑 뭐 그 불클이랑 막 이런 거 마공학 해가지고 좋게 바뀌었는데 이것도 분명히 이제 없어질 거거든. 그래서 좀 기대가 됩니다.